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중부일보 최준희 기자입니다.
전 수원시 야구협회 부회장 임태선입니다.
이번 위즈타임은 KT 팬 페스티벌에 다녀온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페스티벌은 팬들과 선수들이 소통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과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어 팬들이 더욱 가까이 선수들과 응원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 팬 페스티벌에서는 특히 선수들과 팬들이 직접 만나는 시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장성우 선수의 멘트.
아, 그 멘트.
<laughs> 지켜만 주시면 종신 KT 하겠습니다.
어, 저는 시켜만 주시면 하겠습니다. 뭐. 시켜만 주시면 하겠습니다. 뭐.
이 멘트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KT 선수들과의 사인회와 사진 촬영 시간은 팬들에게 큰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 아, 그 당시 들었던 함성을 정말 대단했어요.
오, 네.
선수들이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니 팀의 결속력이 더욱 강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아직 계약이 발표되지 않은 외국인 선수들도 팬 페스티벌에 다음에는 함께 참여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꼭 외국인 선수들도 함께 참석했으면 합니다.
아, 그럼 더 재밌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네, 이제는 KT 위즈 플레이북을 펼쳐서 팬 페스티벌 관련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KT 팬 페스티벌의 첫 시작은 정말 강렬했습니다.
네.
학생 응원단과의 치어리더 공연이 정말 파워풀했거든요.
와.
이제 열띤 공연 속 눈에 띄었던 장면도 있었는데 바로 신인 선수들과 함께 공연을 펼친 것이었는데요. 이 선수들의 멋진 춤을 보여줘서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부회장님은 어떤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으세요?
네, 제가 기억에 가장 남는 장면은 한 팬이 <laughs> 강백호 선수에게 질문을 했어요.
무슨 질문이었죠?
<laughs> 이때 강백호 선수의 황당한 표정이었습니다. 강백호 선수 어떻게 말했을지 우리 함께 보러 가실까요?
내년에도 열심히 해서 많은 팬분들 앞에서 팬 페스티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백호 선수가 영원히 KT 위즈에 남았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떠난다면 타 팀에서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설마 강백호 선수가 떠날까요? 아, 근데 전 안 떠났으면 좋겠는데 떠날 거면 메이저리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준야, 우리 슬픈 얘기하지 말고 빅토리 어워즈를 받은 선수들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아, 이제 빅토리 어워즈는 정말 좋은 선수들이 상을 받았는데요. 기량 발전상은 천성호 선수, 올해의 아이콘상은 문상철 선수, 올해의 투수상은 김민수 선수, 올해의 타자상은 장성우 선수, 올해의 명장면상은 배정대 선수, 올해의 선수상은 박영현 선수가 받게 되었습니다.
네. 김민수, 장성우, 배정대, 박영현.
많은 선수들이 상을 받게 되었지만 제일 기억에 남는 상은 올해 명장면상을 수상한 배정대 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우, 네, 엄청났습니다. 활약.
이제 왜냐하면 이 키움과의 경기에서 팔 점 차로 KT에 끌려가고 있다가 배정대 선수가 구 회 동점 만루 홈런을 치면서 연장까지 끌고 가며 승리를 장식했습니다.
네, 키움 완전 맛이 갔죠, 그날.
그죠.
네.
이때 그 경기는 아직도 잊을 수가 없지만 올해 명장면 상을 받게 되니 뿌듯한 것 같은데 부회장님은 어떤 상이 그렇게 기억에 남으세요?
<laughs> 네. 저는 올해의 상을 받은 박영현 선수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번 마무리는 박영현이 국내 원탑이라고 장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한 해였습니다. 정규 시즌과 가을 야구를 보면서 박영현 선수가 위기의 순간에 너무 많이 철벽 방어를 해줬기 때문에 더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가을 야구 시즌 박영현 선수가 잘 막아준 덕분에 우리는 높은 곳을 보고 달려갈 수 있었습니다.
어, 저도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훗날에는 메이저리그에서 특급 마무리 박영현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리고 위즈타임을 위해 특별한 인터뷰를 해주신 선수가 있는데 감이 오십니까?
누구야?
바로 내년 시즌부터 주장을 맡게 된 장성우 선수입니다.
짱두 정승 선수 인터뷰 잘 안 하는데 진짜 해줬어?
네, 바쁘신 와중에도 장성우 선수가 인터뷰를 해주셨는데 바로 보러 가시죠.
저희 팀 선수들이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주장도 했던 선배들도 많고 뭐 후배들도 많고 팀이 어떤 방향으로 가든 어, 성적이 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또 저희 팀이 감독님이 오시고 어, 쭉 가을 야구를 했기 때문에 누가 주장이 되든 뭐 어떤 선수가 나가든 팀이 가을 야구가 가는 게 가장 큰 목표기도 하고요. 이제 뭐 가을 야구는 매년 가니까 우승했던 것처럼 한 번 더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KT위즈 화이팅!
장성우 선수의 인터뷰를 보니까 이번 팬 페스티벌의 주장 전달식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우리의 영원한 캡틴. 매번 바뀌는 게 너무 슬픈 것 같아요. 박경수 선수도 정말 케이티의 공헌도가 큰 선수지만 그가 떠나지 않고 케이티에 남아줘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진짜 다행인 것 같은데.
네. 내년 시즌부터 캡틴 장성우 선수가 주장이 되면서 KT 선수들이 더 끈끈한 플레이와 최고의 단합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는 시켜만 주시면 하겠습니다.
그리고 짱두 장성우 선수가 한 말처럼 꼭 종신 케이티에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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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기?
시켜만 주시면 하겠습니다.
차차차기. <laughs> 네.
<laughs> 감독을 장성우 선수가 하는 모습을 지켜보길 바랍니다.
네, 저도 물론 같은 생각이죠. 훗날에는 장성우 선수가 감독이 되어 KT 위즈를 이끌어가는 모습을 좀 구경을 하고 싶습니다.
이제는 팬 페스티벌 이야기를 끝내고 KT 위즈 비하인드 스토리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에프에이는 정말 재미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케이티로 이적을 했죠.
근데 와, 진짜 이런 선수들이 올 줄 상상도 못했어요.
흥미진진합니다. 네.
이제 많은 선수들이 케이티로 이적을 하게 되었는데 두산에서 케이티로 이적한 허경민 선수, 엘지에서 이적한 최동원 선수, 그리고 한화에서 보상 선수로 오게 된 한승주, 장진혁 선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선수들이 오게 되면서 케이티에 필요한 부분을 더 강력하게 보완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케이티는 다른 구단에 비해 평균 연령이 높은 편이지만 이 선수들이 뒷받침할 선수들이 왔기 때문에 내년 우리 마법사들의 가을 야구를 또다시 기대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코리안 시리즈 우승 아쉽게도 탈락했지만 이적한 선수들이 내년에도 케이티에서 더 빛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이제 이강철 감독님이 그렇게 원했던 장진혁 선수가 드디어 케이티에 오면서 이 빠른 발과 뛰어난 수비 능력은 팀의 경기력 향상에 도움을 줄 것 같은데, 심지어 저희 반 이번에 코치에 이종범 코치님 오셨죠?
네. 네.
그 이종범 코치님 오면서 이 빠른 발을 더 부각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달리자. 팬 여러분들도 이 선수들의 활약을 정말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에 십일월 프리미어 리그 십일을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아쉬웠지만 우리 KT 선수들이 보여준 활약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특히 고영표, 박영현 선수의 피칭은 전 세계 많은 야구 팬들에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렇죠. 그들의 투구는 팀의 자랑이었습니다.
아.
근데 아쉽게도 결승에는 진출하지 못했지만 선수들이 보여준 열정은 팬들에게는 큰 감동이었죠.
네, 또한 박영현 선수의 활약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선수들이 팀의 사기를 높여주었고 앞으로의 시즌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은 박영현 선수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KT 팬들이 궁금해하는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외인 계약 소식입니다.
네, 외인 계약.
부회장님이 소개해 주시죠.
제가 먼저 할까요? 현재 케이티는 쿠에바스와 헤이수스 선수와 계약을 성공하며 다음 시즌 외인 원투펀치를 완성했습니다. 쿠에바스 선수는 이천이십오 시즌까지 마법사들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케이티가 윌리엄 쿠에바스와 총액 백오십만 달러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백오십만 달러.
이로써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시즌까지 칠 년 연속 함께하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시즌 KBO 리그에 데뷔한 쿠에바스는 이천이십일 시즌 팀 첫 통합 우승의 주역이었으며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십이 승 무패로 승률상을 수상했습니다. 우리 KT 나도현 단장님은 쿠에바스는 팀의 오 년 연속 포스트시즌 진출에 큰 기여를 했다. 다음 시즌에도 선발진의 중심 역할을 해줄 것으로 기대한다. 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도 쿠에바스 선수와 케이티에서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외인 선수는 우리 준희 기자가 소개하자.
네, 다음 외인 선수는 키움에서 좋은 활약을 펼치는 선수였죠. 바로 헤이수스 선수였습니다.
헤이수스. 네.
헤이 선수 하면 어떤 선수가 생각나시나요? 케이티에서?
우리 과거 피어밴드 기억하나?
아, 그죠.
네.
옛날에 케이티에서 뛰던 케이티의 피어밴드 선수가 생각이 나는데요. 이 초반 기록들을 보면 피어밴드 선수와 헤이수스 선수의 기록은 비슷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헤이수스 선수는 서른 경기 선발 등판하여 십삼 승 십일 패, 이알에이 삼 점 육팔, 퀄리티 스타트 이십 회를 기록하며 리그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탈삼진은 백칠십팔 개로 리그 이 위로 아주 좋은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계약 규모는 총액 백만 달러, 계약금 이십만 달러와 연봉 팔십만 달러입니다. 이 정도의 계약이면 케이티에서 헤이수스에게 기대하는 모습이 클 것 같습니다. 나도현 단장님은 정상급 기량을 보여준 검증된 투수, 좌완 투수로서의 뛰어난 구위와 제구력을 보유한 투수이며 내년 시즌 원투펀치의 역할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정도 외인 구성이면 내년 케이티의 가을야구 또 볼 수 있을 것 같죠?
그렇습니다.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선수들에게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이번 시즌에도 더욱더 많은 승리를 거두기 위해 올해도 선수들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올 시즌은 케이티가 더 높은 곳으로 목표를 하는 시즌이 될 것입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위즈타임과 함께 케이티의 여정을 지켜봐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찾아뵙겠습니다.
마법의 KT!
승리의 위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